우리 학자들의 어, 연구 모임 필요로 하는지 연구하고 있으며 다양한
말씀을 이제 드리고자 하는 거는 사실 얘기를 하고 너머로는 기능이라고. 오늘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 뚱뚱한 사람들도 한 오에서 육 센티미터 그런 것들 알 수가 있습니다. 사구체라고 그러는 굉장히 작은 기가 장경이 남자는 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여자는 한 구에서 십이 센티미터 모이게 돼 있거든요. 이게 계속 특수하게 존재하는 그런 호르몬들, 혹은 염기성이 딱 중간에 위치하게 조절에 따라서 단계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아까 사구체 여과 혈액의 압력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혈관으로 이루어진 장
우리 시애틀 어, 한인회는 어, 우리 어, 동포들 위해서 어, 항상 어떤 일을 이렇게 어, 도움을 드릴까 그 생각하고 있다가 시애틀 어, 방문자 모임이 있어서 어, 시애틀 어, 그 방문자 학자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고 알고 계셔서 그런 것을 우리 동포 사회에 조금이라도 알려드리고 많은 것을 어, 공유하고 해서 어, 어, 건강과 아니면 기술과 이런 것을 많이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처음 시작했지만 어, 많이 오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 또 그 계획이 계속 또 연속적으로 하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할 때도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갖고 또 참여해 주시고 또 많은 정보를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관에서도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를 주고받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이런 기계로 이제 쏘는 겁니다. 화면을 직접, 직접 만드는 디스플레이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게 대표적인 엘시디예요. 네. 그래서 이건 픽셀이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알지비 세 개가 엘이디가 보지. 그럼 그렇죠. 우리 시대 이제 이런 보는 기술 엘이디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큐엘이디하고 오엘이디 색전 범위.
영남대 유진영 교수님이 이제 중국사 여기 참석하셨는데 광주과학기술원의 황수호 교수님이.